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.
아, 사실 뭐 여러 가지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많이 소비도 그렇고 많이 움츠러들 수밖에 없다. 물가는 엄청나게 오르고 그래서 이렇게 또, 예, 시린 겨울도 이렇게 찾아오기도 하고 그래서 사실 우리들이 이 체감하는 그런 것들은 조금은 이렇게 또 시린 겨울밤과 이렇게 또 비슷한 우리들의 마음일 수도 있는데요. 따뜻한 온기의 그런 좋은 소식들, 그런 것들이 참 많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. 근데 이 따뜻한 소식들을 네, 희랑별님들이 따뜻한 소식을 직접 만들어서 이렇게 연말에 이렇게 나누고 있습니다. 좋은 일들을 또 이렇게 늘 해주시기 때문에 얼마나 따뜻한지 몰라요. 이번에 연말 맞이해서 이제 소외계층을 위해서 제빵 봉사활동까지도 같이 나누면서, 원래 김희재 씨가 아, 이 음악 생활을 시작하면서 데뷔를 하면서 늘 내가 그냥 영향력이 아니고 선한 영향력을 통해서 세상에 또 이렇게 아, 단순히 음악만 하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또 이렇게 밝은 빛을 이렇게 비춰주는 자, 사람이 되고 싶다, 이런 또 이야기들을 같이 함께 나눴잖아요. 그래서 이번에 대한적십자사에서 어, 김희재 씨 또 이 희랑별님들이 같이 연말 맞이해서 또 제빵 봉사활동까지 이번에 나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 이번에 그 빵이 상당히 지금 규모가 큽니다. 빵이 한 오천여 개고요. 국수가 한 이백십 타래 정도 제작되었고 음료수가 한 이천삼백팔십 개 정도 요렇게 있어 취약계층들을 위해서 복지기관에 전달을 했습니다. 영하 한 십여 도 이상이 되는 그런 곳에서 지내게 되시는데 이런 빵, 음료, 국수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래도 어, 좀 따뜻한 국물과 함께 온정을 느끼게 된다면 그분들도 또 감동을 받게 되고, 그쵸? 또 하루에 또 필요했던 그런 또 음식도 영양도 섭취하게 되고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. 얼마나 이 움츠려진, 아, 우리가 여유 없어 여유 없어 하지만은 우린 사실 밥 세끼 다 잘 먹고 있잖아요. 물가가 높아졌을 뿐인 건데 조금 경제가 움츠러들었을 뿐인 건데 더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이렇게 선을, 손을 내민다는 것 상당히 참 의미 있는 일이구나. 선한 영향력이 여기저기서 정말 착하게 아름답게 봉사활동을 하신다. 콘서트 소식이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. 여러 가지 이 연애 생활을 하면서 김희재 씨가 앞뒤로 힘들었었던, 그쵸, 크고 작은 일들이 있어요. 정말 이름 석자 한번 남기려니까 참 사방에서, 그죠? 그런 여러 가지 어려움들도 있었잖아요. 그런 것들이 또 하나씩 하나씩 진실이 통합니다. 이렇게 실타래처럼 이렇게 풀리는 일들도 있고 그렇다 보니까 여러 가지 또 이 회복도 하면서 김희재 씨가 아, 이십삼 년도에도 그런 와중에 정말 왕성한 활동 섭외 일 순위지 않습니까? 섭외 일 순위. 아, 김희재 씨가 이제 이십사 년도에 콘서트도 희랑 별님들을 생각하면서 당연히 좋은 자리를 마련하지 않을까. 이번에 뭐 꽃을 든 남자 같은 경우는 축가로도 <laughs> 친한 지인의 어떤 그죠? 가수분 결혼식에도 꽃을 든 남자를 했다고 하는데, 아, 이찬성 가수님의 축가였어요. 하늘천사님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는데요. 이번에 또 미스터 트롯 출신의 이찬성 씨가 이제 품절남이 됐잖아요. 여기서도 이렇게 유일하게, 네, 또 김희재 씨가 정말 의리로, 의리로 똘똘 뭉쳐서 꽃을 든 남자를 통해서 이렇게 부르면서 그 결혼식 축가로 더했어요. 뭐 별그대도 있을 수 있고 감미로운 축가도 있을 수 있지만 역시나 김희재 씨, 거기 있는 또 하객 여러분들을 위해서, 특히나 부모님들, 부모님들을 위해서, 또 부모님의 지인들을 위해서는 김희재 씨가 한번, 예, 이렇게 또, 어, 과감한 퍼포먼스 하면서 화끈한, 네, 음악을 같이 펼쳐줘야 됩니다. 그러면 그날 식장이 그냥 게임 셋이 되거든요. 그냥 야, 최고였다라는 찬사가 될 수밖에 없어요. 김희재 씨가 이제 꽃을 든 남자를 쫙 부르면서 축가를 하면서 요즘에 이제 시즌 마무리를 하면서 그런 의리를 좀 이렇게 많이 보여주는 것 같아요. 주변 사람들을 챙기고 감사함을 전하고, 네, 또 조명섭 씨와는 또 예, 치, 어, 친한 동생과는 이렇게 데이트도 한번 하고, 그리고 나서는 그걸 통해서 또 컨텐츠화를 해서 또 팬 여러분들께 이렇게 또 공개하고 동생을 챙기는 모습, 그리고 아, 절친한 친구들을 또 동료들을 같이 챙기면서 같이 이렇게 또 한 해의 마무리를 하는 모습들이 참 보기 좋습니다. 그렇게 예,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들을 그리고 희랑별님들을 챙기면서, 네, 이렇게 나아가는 게 또 이렇게 또, 어, 빅스타답다라는 생각도 듭니다. 여무사님 혹시 뭐 그럼 현장에 계셨었나요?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 지금, 어, 엘지 헬로비전 저기 채널에 들어가 보니까 안 그래도 딱 네 시간 전에 지금 오픈이 됐어요. 예고편이. 네, 제철 누나 시즌 이, 시즌 이에 자, 십이월 이십팔일 목요일 오후 다섯 시에 오픈이 됩니다. 네, 시즌 이의 정선편. 네, 정선편에 이야, 먹방도 같이 하면서 이 지호 이모랑 같이 왔어요. 정선이 떴어요. 보니까 그죠? 예, 눈이 쫙 이렇게 펼쳐지고 있는, 예, 정선에서 이렇게 김희재 씨가 이제 서지호 이모님과 같이 함께 정선까지 이렇게 딱 와가지고, 네, 이야, 요것도, 네, 아주 기대되는 제철 주막 이 호점 기대가 됩니다. 근데 좀 추웠던 날씨 속에 있, 있네요. 네, 또 보니까 다들 두껍게 패딩까지도 입으시고 촬영을 하는 거 보니까 영하권 날씨였던 것 같아요.
어, 그래서 또 김희재 씨가 또, 예, 레모네이드는 나다, 레모네히드. 네. <laughs> 또, 어, 이렇게 또 장윤정, 네, 장윤정 또 이렇게 또 아리를 통해서, 네, 이렇게 나왔습니다. 도경완 씨가 상당히 또 이렇게 질투할 만합니다. 네, 김희재 씨가 또 원조 팬 아니겠습니까? 어린 시절부터. 안 그래도 또 하늘전사님 얘기한 것처럼 김희재 씨가 손발이 차고 추위를 많이 탄다. 요거, 요 얘기를 예전부터 많이 들었어요. 그쵸? 여러분들이 얘기해줘가지고 추위를 유독 많이 타는 체질이다. 그런데 또 이게 또 몰라요. 우리가 나이가 또 들어갈수록 체질이 또 우리가 또 바뀔 수도 있지 않습니까? 또 열심히 또 어, 댄스나 여러 가지 또 하다 보면 스태미너도 쌓일 수도 있고 그런데 요즘에는 또 어떨지 모르겠지만 여전히 손발이 차고, 예, 추위를 좀 이렇게 못 견뎌 하실 수도 있죠. 네, 그래도 이렇게 <laughs> 도경완 씨와 이렇게 티키타카 하는 모습들, 레모네이드야 나야, 아, 요렇게 요런 모습들 같이 이렇게 또 경쟁하는 <laughs> 모습들. 예, 뭐 남편이 또 이렇게 또 한번 질투해줘야 됩니다. 또 이렇게 가정이 살죠. 예, 질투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는 거죠. 예, 도경완 씨 속 마음도 질투하는 마음이 계시겠죠? 네, 그렇게 <laughs> 네. 요리들도 이렇게 또 이어지지 않습니까? 네, 그들과 함께하는 정선의 제철 요리는 뭐예요? 이 진짜 요, 요, 요런 음식들, 네, 그 곤드레, 곤드레밥이잖아요. 곤드레밥. 그리고 어, 꼬치 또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, 어, 모두가 빠져드는 맛이라고 하면서, 네, 정감가는 또 연말에 어떤 또 제철 주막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예, 강원도를 또 너무 애정하고 사랑하기 때문에 강원도 가거든요. 예, 또 휴가를, 연말에 휴가를 또 강원도로 정했습니다. 그 강원도의 또 공기도 맞, 맞이하고 또 강원도 음식 제가 딱 잘 맞거든요. 네, 곤드레 비빔밥이나 뭐 다 잘 맞아요. 오징어 전부터 시작해서, 네, 콧등치기인가요? 국시가 아니고, 아, 국시는 이제 또 메밀전병이랑 초당순두부 정말 좋아합니다. 이게 같이, 같이 세트로 나와줘야 되잖아요. 그런 것들도 기대가 되고요. 예, 정선에서 또 대표 음식을 이번에 제철 음식을 먹는다고 하니까 요, 요 음식들이 이제 곤드레밥이랑 전이랑 두부, 예, 전이랑 꼬치가 있는 것 같은데 요게 이 제철 정선 요리들인가요? 이것도 또 궁금해집니다. 먹방도 또 같이 함께 저는 강원도에서 이 방송을 <laughs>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 또 정선에서 김희재 씨가 또 장윤정 씨 또 그리고 도경완 씨, 그쵸? 애정하는, 그리고 소지호 이모랑 같이 진짜 김희재 씨가 좋아하는 사람들만 다 모였네요. 그러면서 방송도 찍고 연말 모임도 하고 얼마나 좋아요.